카카오페이 주가가 연락에 사줘야 돼요. 드라마틱합니다. 네이버 주가가 반등하기 위한 조건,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일 차 매도 시점이었고요. 너무 늦었다는 얘기죠. 성할 리가 없는 거예요. 코스피가 반등할 가능성은 작다. 손절을 고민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남의 자료가 아닌 제가 직접 분석하고 그래프를 그려내는 경제방앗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다루지 못했던 카카오페이, 카카오게임즈, 네이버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그래프와 내용 모두 시월 십일일 종가 기준으로 작성됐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석은 수급에 기반한 분석이라는 점입니다. 주식시장 전체가 꾸준히 우하향 추세이기 때문에 기본적 분석, 예를 들면 뭐 피비알 분석이나 퍼 분석, 피이알 분석이 거의 맞아떨어지지가 않아요. 일 년 이상 주식시장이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을 때는 기본적 분석에 의거해서 주식 매매 타이밍을 찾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입니다. 역시 작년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줄줄 흘러내리고 있고 수급 구도가 어떻게 펼쳐지고 있을까요? 여기서는 큰 손들의 수급에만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두색 선이 쭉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팔월 이후에 이 두 선의 움직임을 보면은 상당히 유사하게 움직인다. 큰 손들의 수급 중에서도 기관 쪽에 저는 주목을 먼저 해봤는데요. 국내 기관이 뭐 칠월달, 팔월달 이후에 꾸준히 내다 팔고 있어요. 주가도 역시 흘러내리고 있고요. 기관의 매도세를 이끌고 있는 주체가 누구냐? 바로 투신입니다. 펀드 매니저들. 특히 구월 말부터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는 게 좀 우려스러운데요. 바로 몇 주 전에 얘기해요. 카카오페이 주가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연기금의 수급 구도도 심각합니다. 특히 팔월 중순 이후부터 기존에 비해서 눈에 띄게 내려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팔월 중순 이후입니다. 이 부분. 눈에 띄게 하락한 선이 보이죠. 첫 번째는 빨간 선이고요. 두 번째는 연두색 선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에 비해서 보라색 선은 조금 그래도 이렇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이죠. 외국인은 어, 카카오페이 주식을 내다 팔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카카오페이의 주가 하락을 이끌고 있는 주범이 누구냐? 기관과 연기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번에는 카카오게임즈인데요. 좀 분석하기가 이전 종목들보다는 좀 어렵습니다. 등락이 이렇게 번갈아서 나타났고요. 다행히 작년 겨울 십이월 중순부터는 꾸준히 내리막 추세를 타고 있어요. 주목해야 될 수급은 큰 손들입니다. 쭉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주가도 역시 비슷하게 움직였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특히 국내 기관의 수급 구도와 이 주가가 상당히 유사하게 움직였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빨간 선의 궤적과 파란 선 주가 궤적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그래프는 이 수급구도의 위치는 신경 쓰지 마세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등락 자체에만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올해 팔월 이후 지금까지의 수급만 놓고 봐서도 거의 유사하게 움직였다는 게 발견이 되죠. 기관들 중에서도 투신, 즉 주식형 펀드 자금, 그 다음에 사모펀드 쪽에 이 카카오게임즈 주식 매도세가 주가 하락을 촉발시켰다. 연두색선의 궤적과 파란선 주가 궤적을 비교해 보세요. 상당히 유사하게 나옵니다. 사모펀드도 마찬가지고요. 투신과 사모의 수급을 하나의 선으로 그려봤는데요. 아주 놀라우리만큼 예, 카카오게임즈 주가 흐름과 똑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주가가 반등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투신과 사모가 예, 주식을 연락에 사줘야 돼요. 근데 지금은 애석하게도 연두색선이 바닥을 기고 있죠. 연기금도 진짜 주구장창 카카오게임즈를 내다 팔았어요. 팔월 이후 모습인데 이 빨간 선이 계단식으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엄청난 매도 압력이 시달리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가 역대 최고가를 찍었던 게 작년 십일월 중순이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뭐 약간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이때 쭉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죠. 이때의 수급 구도가 상당히 드라마틱합니다. 작년 십일월이 여기에요. 요 시점부터 지금까지 쭉 살펴보면요, 꾸준하게 하락 추세를 그린 선이 두 개가 눈에 띄죠. 첫 번째는 여기 빨간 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 연두색 선입니다. 잠깐 올해 삼, 사월까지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사월부터 지금까지 네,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보라색 선은 어, 그렇게 뭐 많이 내려갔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특히 최근 유월 달부터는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카카오게임즈의 주가 하락을 촉발시키는 범인은 누구다? 네, 작년 십일월부터 또 올해 팔월부터 기관과 연기금이다. 보너스 종목 네이버가 등장을 했는데요. 최고가를 찍었던 게 작년 칠월 삼십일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처절하게 몰락을 했죠. 그렇다면 이렇게 주식을 내다 판 게 누구냐? 네이버 주가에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큰 손이 아니라 개인들 수급 구도입니다. 여기가 작년 팔월이거든요. 개인들의 수급을 보시면 이렇게 샀어요. 팔았어요. 그리고 작년 뭐 십일월, 십이월 이후부터 지금까지 전반적으로 큰 변동 없이 가로로 움직이고 있죠. 즉 뭐다? 네이버 주식을 연락에 산 다음에 지금까지 꾸준히 홀딩하고 있다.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죠. 개인들이 주식을 사서 안 팔고 내 품속에 꼭꼭 숨겨놓고 홀딩하고 있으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갈 주가도 떨어진다. 작년 십일월, 십이월 이후부터 네이버 주가는 푹 고꾸라지더니 전반적으로 예, 하락 추세를 그리고 말았습니다. 네이버 주가가 반등하기 위한 조건, 네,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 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위에 있던 빨간 선이 푹 고꾸라져야 돼요. 개인들이 이제 기다리다 지치지 못해서 내다 판다는 걸 의미하고요. 그래야지만 네이버 주가가 보란듯이 이렇게 반등할 수 있을 겁니다. 개인들의 수급에 중점을 둬서 말씀을 드렸는데 외국인이요, 이렇게 바닥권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요. 네이버 주식을 허벌나게 사서 이렇게 쭉 올라가야지만 됩니다. 그래야지 네이버 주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외국인이 지금처럼 드문드문 뭐 사거나 박스권을 이렇게 그리면요, 네이버 주가는 예, 이렇게 방치되다시피 해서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기관 수급을 살펴볼 텐데 어, 빨간 선이 이렇게 움직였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렇게 좀 반등하고 있고요. 아, 그러나 일부 부분에선 어, 유사하게 움직이지 않았다는 게 발견이 되죠. 요 부분, 요 부분, 그리고 최근 요 부분, 요 부분은 좀 엇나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됩니다. 외국인 수급보다는 약간 좀 부정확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기관 수급과 네이버 주가가 좀 엇갈리고 있는데 투신 쪽 수급을 보시면 그런 생각이 싹 사라지실 겁니다. 거의 유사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펀드 매니저들이 네이버 주식을 연락에 팔아치웠다. 특히 팔월 초 이후에 네이버 주가가 엄청나게 빠졌잖아요. 여기에는 국내 투신권 자산운용사의 주식 매도가 아주 크게 작용했다는 게 드러납니다. 제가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 역시 올해 팔월 이후입니다. 여기가 팔월인데요. 이후부터 지금까지 가장 많이 내려온 선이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빨간색 선 그리고 연두색 선을 꼽을 수가 있겠죠. 역시 기관과 연기금이 되는 것이죠. 이제 체크할 점 적어볼게요. 첫 번째, 현재 카카오, 뭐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등 카카오 계열사 주가 하락을 이끌고 있는 주범은 국내 기관과 연기금의 환상적인 콜라보다. 두 번째, 장기적으로 보면, 즉 작년 여름 혹은 작년 겨울 이후에 카카오 계열사 주식 또 네이버 주식을 내다 판 거는 외국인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들 전체 주식의 하락세는 시작은 외국인이었다는 얘기죠. 세 번째, 카카오, 네이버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기관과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줘야 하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을 거다. 그리고 어, 품속에 주식을 꼭꼭 눌러 담고 있는 개인들이 주식을 마지못해서 팔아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쉽지가 않을 거다. 왜 그런지는 제가 다음 그래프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사실 이 그래프가 오늘 모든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월 이십구일과 시월 사일 영상에서 보여드린 바 있죠. 바로 코스피를 둘러싼 큰손들의 수급과 또 개인들의 수급을 나타내주는 그래프입니다. 연두색 선은 잘 버티다가 어, 작년 가을 구월, 시월을 기점으로 지금까지 맥없이 추락하고 있고요. 반대로 주황선, 개인들은요, 작년 팔월, 구월을 기점으로 엄청나게 코스피 주식을 사들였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큰 손들이 주식을 팔면은 코스피는 전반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다. 개인들이 주식을 사면은 올라갈 주식도 내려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사이에 제가 한 가지 선을 일부러 안 그렸습니다. 바로 코스피 그래프를 빠뜨렸어요. 코스피는 안 봐도 뻔하죠. 이렇게 지금 줄줄이 지금 폭락을 하고 있죠. 언제 팔았어야 됐냐? 이때. 어, 작년 가을이 일 차 매도 시점이었고요. 늦어도 올해 일월, 뭐 삼월, 오월이 이 차, 삼 차, 사 차 절호의 매도 시점이었어요. 지금은 너무 늦었다는 얘기죠. 큰 손들은 이렇게 팔고 있고 개인들은 뭣도 모르고 사고 있으니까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뭐 카카오게임즈는 코스닥 소속 종목인데 그건 다음 그래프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들 종목이 성할 리가 없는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려면 이 그래프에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야 되냐? 연두색 선이 쭉 올라가 줘야 돼요. 외국인들, 기관들, 기금 마구마구 사들여야 되고요. 코스피 전체 주식을. 그리고 반대로 개인들은 품속에 담고 있던 주식들을 마지못해서 이렇게 내다 팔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코스피가 올라갈 수 있고요. 카카오, 뭐 계열사 주식들이 반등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난 영상 몇 차례 강조를 했죠. 애석하게도 지금 연두색선 큰 손들의 수급은 계단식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스피가 반등할 가능성은 작다. 제가 제 마술사의 시장 읽기 블로그에도 어, 공개용 글, 후원자용 글 모두 강조한 내용이에요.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네이버 주가는 잠깐 잠깐 올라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게 추세로, 추세로 반등하려면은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이거 잘하면 올해 내에 반등다운 반등이 안 나올지도 몰라요. 이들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 좀 심각하게 손절을 고민을 하셔야 될 겁니다. 마냥 존버하는 거는 헛된 기대이자 헛된 희망일 수도 있어요. 카카오게임즈는 코스닥에 속했죠. 제가 코스닥 수급 구도 그래프는 아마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주황선은 개인들의 수급이고요. 연두색선은 어, 큰 손들의 수급입니다. 파란 선은 코스닥 종합지수고요. 팔월을 기점으로 큰 손들은 엄청나게 내다 팔고 있죠. 뭣도 모르는 개인들이 이 큰 손들이 내다 판 물량을 사정없이 주워 담고 있어요. 카카오게임즈, 뭐 코스닥 대표 종목들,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뭐 싸졌다고 그냥 주워 담고 있는 거예요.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개인들은 더 살 겁니다. 그리고 예, 큰 손들은 이때다 싶어서 더 팔 거고요. 개인들은 울 수밖에 없고요. 큰 손들은 웃을 수밖에 없어요. 이 차이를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개별 종목 분석하는 것도 물론 중요해요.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 윤곽을 이렇게 그래프 하나로 그려낼 줄 안다는 게 엄청난 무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자신 있어서 지금 이 그래프와 방금 전 요 코스피 수급구도 보여드린 거예요. 카카오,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 뭐 페이, 네이버 주식을 네, 손절해라. 절대로 사지 말아야 된다. 언제부터? 작년 가을, 겨울부터, 늦어도 올해 봄부터, 아니면은 좋다, 팔월부터. 저는 실제로 이 두 개 그래프를 근거로 절대로 주식을 사면 안 된다, 삼성전자도 사면 안 된다라고 유튜브와 어, 블로그에 예, 제 의사를 표시를 했습니다. 한번 직접 찾아보세요. 잘 보셨죠? 카카오 계열사 주가가 반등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아닌 큰 손들이 매수세를 일으켜야 하는데 지금 글로벌 증시 상황을 감안했을 때 이들이 매수로 돌아서긴 어려워 보입니다. 특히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코스피, 코스닥 전체 수급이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질 것 같지는 않아요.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계단식 하락이 유력한 상황이고요. 이거는 지난 구월 이십구일 그리고 시월 사일 두 차례에 걸쳐서 제가 예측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본다면 카카오 계열사 주가 역시 추가 하락이 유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만 존버보다는 지금이라도 손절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